네, 우리 아, 지방직 대비 마지막 커리큘럼. 어, 뭐 올해 구 급 시험 대비로는 최종 커리큘럼이 되겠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고, 뭐 국가직에서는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조금 아쉬웠던 분들, 혹은 뭐 애초부터 나는 지방직이 목표였던 분들 끝까지 파이팅해서 우리 음, 쥐어 짜낼 수 있는 점수 같이 다 쥐어 짜내서 아주 좋은 결과로 어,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아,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시험 끝날 때까지 음, 공부를 꾸준히 쌓아간다, 오히려 뭐 더 열심히 한다, 이건 기본입니다. 기본. 어, 마지막에 뭐 멘탈이 흔들린다든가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무너져서는 뭐 그러니까 자멸, 자멸에서는 게임이 안 됩니다. 어, 우리 지금 고민이 정말 많을 텐데 어차피 시험 볼 거라면, 어, 뭐 어차피 시험 볼 거라면 모든 고민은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했을 때 어, 시험 끝나면 다 풀립니다. 모든 고민은. 어, 근데 공부를 덜 하게 되면 그게 더 고민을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이 다 다르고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텐데 어차피 시험 볼 거라면 이 지방직 합격, 어, 그, 그걸 위한 공부 외에는 전혀 다른 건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아, 선생님 저 마-, 너무 부족해요. 어, 이제 국가직도 잘 못 봤는데 지방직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부족해요. 해도 될까요? 어차피 시험 볼 거라면 안 되더라도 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최선을 다한다고 무조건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애초에 얻을 수가 없어요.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어차피 시험 볼 거란 말이에요. 어차피. 그러면 다른 고민을 하지 않는 겁니다. 모든 정신과 체력을 우리 합격을 위한 행위에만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행정학 내용 측면에서 어, 각 시험별 마무리로서 쌍둥이 모의고사만큼 최적화된 마무리 방식이 없죠. 이건 뭐 제가 매번 쌍둥이 모의고사 오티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수험생들이 제발, 어, 다른 과목도 이 방식으로 모의고사를 만들어 달라. 어, 저 행정학 강사인데 뭐 다른 과목까지도. 그러니까 그만큼 이 방식 자체가 각 시험의 마무-, 각 시험 마무리에 최적화 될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죠. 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제가, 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든, 아, 시험별로 각각 각각 출간이 됩니다. 국가직 구 급, 지방직 구 급, 국가직 칠 급, 지방직 칠 급, 뭐 군무원 구 급 이렇게. 그리고 왜 최적화될 수밖에 없고 왜 쌍둥이냐? 이게 내가 지방직 구 급 시험을 볼 건데 지방직 구 급 쌍둥이에는 최근 팔 개년도 지방직 구 급 기출문제가 함께 있습니다. 아, 우리 내가 이 시험을 볼 건데 이 시험 마무리로 최근 그 시험 기출문제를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아, 물론 뭐 합격을 위한 근본적인 실력은 단원별 기출문제집, 음, 기출에 강한 행정학 이걸로 만드는 건데, 마무리는 그 시험, 어, 최근 기출문제 많이 볼수록 좋지.
그래서 뭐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뭐 삼 개년도에서 오 개년도 정도는 보는 게 좋고, 그다음에 저랑 같이 보면은 이제 팔 개년도도 충분히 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최근 팔 개년도 지방직 구 급 기출문제를 쌍둥이 모의고사에서 함께 보는데, 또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잖아요. 어, 이 백육십 문제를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 변형시켜서 모의고사 백육십 문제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회치 십육 년도, 어, 십육 년도 기출문제가 있고, 그걸 일일이 변형한 모의고사 이십 문제가 있다는 소리죠. 어, 이 회치는 십칠 년도. 어, 이렇게 그러면 우리 시험에 가장 흡사한 방식으로 모의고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물론 뭐 내용적인 측면도 제가 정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내용도 제가 보장하지만, 그냥 그 전부터 방식 자체가 이 시험에 가장 흡사하게 뭐 난이도, 출제 유형, 출제 패턴 그럴 수밖에 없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쌍둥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어, 아시다시피 기출문제에서도 끊임없이 반복되는 출제 포인트가 있고, 어, 이런 부분은 모두가 대비 가능하고 계속 반복 출제됐을 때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기계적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어, 뭐 어려운 문제 나올 수 있죠. 처음 나오는 거 나올 수 있죠. 행정학은 뭐 범위가 워낙 무한정하다 보니까 뭐 십 년, 이십 년 공부해도 처음 보는 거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걱정해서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당락이 결정되는 게 아니죠. 어, 이걸 일단 다 맞춰야 돼요. 그래야 일단 게임이 되는 거예요. 이걸 다 맞추게 되면, 음, 뭐 처음 보는 것들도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소거하면서 대처가 됩니다. 어, 기출문제 패턴상 이런 게 더 정답이던데, 어, 대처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이고요. 그리고 뭐 거의 똑같은 문장이 반복되는 출제 패턴도 있지만, 어, 문장이 조금 조금씩 바뀌고 표현이 바뀌는 게 또 행정학의 살짝 고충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부분들 우리 모의고사로 변형하여, 음, 변형하여 연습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겉모습이 바뀌더라도 아, 똑같은 출제 포인트구나. 이건 이제 내가 공부했던 걸 이렇게 적용하는 거구나. 계속 연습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단순히 쌍둥이 모의고사에서 지금 팔 개년도 기출문제 및 그, 어, 변형 모의고사 안에서 올해 시험에 몇 문제 정도 나오느냐, 매년 적으면 다섯 문제고 많으면 막 열한 문제, 열두 문제 이렇게 나와요. 그냥 이 쌍둥이 모의고사에 있는 것만으로 바로 해결이 되는 게, 어, 이렇게 나옵니다. 올해 국가직 구급은 제가 일일이 다 비교해서 해설 강의 이미 찍어 올렸으니까 거짓말 못하죠? 어, 아홉 문제 정도가 그냥 쌍둥이 모의고사에서 바로바로 힌트가 돼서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어요. 어, 그만큼, 그만큼 마지막에, 어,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들을 또 볼 수 있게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사실 적중이라는 표현을, 어, 제 나름대로는 되게 엄밀하게 두 가지 의미로 쓰는데, 어, 단순히 뭐 모의고사 문제집에 있었던 모의고사가 똑같이 출제됐다 또 있지만, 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엄밀한 적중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는데, 어, 기출문제가 없는데, 어, 제가 이제 이 정도는 요새 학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고 중요한 주제들이고 최근에 이슈화되고 있으니까 챙겨둬라 했던 게 나왔을 때, 어, 그때 이제 엄밀한 의미로 적중, 음, 그런 것들도 제가 가미시켜 놨습니다. 이게 또 변형하면서 똑같은 출제 포인트를 겉모습만 변형하는 것들이 뭐 대부분이긴 하겠죠. 그게 제일 많이 나오니까. 근데 뭐 개정법령 예상문제, 어, 그다음에 기출문제 쪽에도 개정법령 다 고쳐놓고, 어, 그리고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이슈들 섞어서, 물론 뭐 제 스타일 아시죠? 그냥 온갖 것 다 던져주고, 음, 뭐 어마어마하게 던져주고, 어쩌다가 뭐 거기서 한 조그만한 걸 적중했다고 해서 적중했어요. 뭐 이런 짓을 안 하죠. 저는. 저는 무조건 딱 아, 가능성이 있는 것만 추려서 주고 이것만 제대로 하자. 그러다 보니까 어, 근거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쓸데없는 시간을 버리지 않고, 어, 우리 국가직에서 좀 생소한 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올해 시험만 겪는 게 아니라 뭐 십 년째 계속 이 계속 수험생들, 합격생들 보면서 이 사이클을 겪고 있잖아요. 국가직에서 좀 어렵게 나오고 생소한 문제가 나왔을 때 많은 수험생들이 불안해져서 어, 내가 안 본 데서 나온 것 때문에 떨어질까 봐 불안해져가지고 범위를 마구마구 마구마구 넓히는데, 그러면 이제 지방직에서 다 점수가 폭락하죠. 어, 왜냐면 거기서 당락이 갈리는 게 아니고, 어, 생소한 문제는 진짜 행정 범위가 무한정하기 때문에 그걸 다 대비하면은 그만큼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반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남들 다 맞는 거, 쉬운 거, 그걸 틀려버리는 거예요. 한 문제 맞추려다가 세네 문제 더 틀리고. 그래서 그런 분들 제가 항상 잡아주고, 어, 걱정하지 말고 그, 그, 그걸로 당락이 갈리는 게 아니다. 어, 우리 이거 제대로 하고 변형해서 연습하고, 그리고 제가 근거가 있는 것들만 주는 것까지만 범위를 살짝 넓혀서 어, 또 문제 형태로 모의고사로 연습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물론 뭐 쌍둥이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제가 모든 강의에서 근거가 있는 것들은 계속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이미 익숙한 것들도 많을 것이고, 음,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모의고사 강의다 보니까 강의를 제가 설명을 해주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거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아, 그런 대처 요령들도 당연히 조금 조금씩 팁을 얻어가겠죠? 음. 자, 그래서 제가 지방직 구급에 철저하게 특화된 모의고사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 것이고, 어, 지금부터 기출문제 백육십 문제, 그다음에 모의고사 백육십 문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이렇게 일 회차부터 팔 개년도 기반으로 마지막 팔 회 작년 문제까지 해볼 건데요. 어, 모의고사 문제집 아무데나 펼쳐보시면 이게 두 칸이 넘어가네. 아, 오케이. 왼쪽이 기출문제입니다. 왼쪽이. 지금 이제 일 회치 일 번 문제를 펼쳐놨는데 왼쪽은 다 기출문제고 오른쪽이 바로 왼쪽에 있는 기출문제를 변형한 모의고사예요. 일 번 문제 변형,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변형, 이 번 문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그 간략하게 개요를 소개시켜드리긴 했지만 살짝만 디테일을 볼게요. 바로 일 회차 강의에서 자세한 내용은 설명하겠지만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기출문제에서 뭐 시장 실패, 정부 실패 뭐 워낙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요 안에 있는 출제 포인트도 있고 그다음에 시장 실패, 정부 실패에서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출제 포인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시장 실패의 요인들, 정부 실패의 요인들 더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모의고사까지 보면 웬만하면 싹 다 보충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왼쪽 기출문제 일 번은 시장 실패에 대한 가장 평범한 설명이라면 오른쪽 모의고사 일 번은 시장 실패를 자원 배분의 왜곡과 본질적인 한계로 나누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어, 이건 많이는 안 나오지만 가끔씩은 내요. 어, 그냥 뭐 일 번 하나 연습하도록 만들어놨고, 그다음에 이 번에 공공재가 있다면 어, 오른쪽, 오른쪽 모의고사 이 번에는 외부효과, 자연독점 등등등 시장 실패 요인들 함께 공부할 수 있게. 그다음에 어, 글씨가 이거는 둘 다 띄워가지고 작아서 잘 안 보일 텐데 삼 번에는 X 비효율성이 적혀있고, X 비효율성은 정부 실패잖아요. 정부 실패. 어, <laughs> 이런 문제 뭐 어마어마하게 나오죠. 시장 실패다 땡. 그 패턴을 반영해서 어, 이것까지 다 설명해버리면은 모의고사 일 번 문제 스포가 되니까 살짝 가리고 <laughs> 다른 정부 실패를 넣어놓고 시장 실패 땡! 아, 패턴을 반영하고 그 다음에 X 비효율성 개념도 나온단 말이에요. 개념도 챙기도록. 음, 여기서 개념에서도 스포가 되니까 <laughs> 내용은 안 하겠지만 또 출제 포인트가 하나 있죠. 그 다음에 뭐 이 번의 동기이론에서 아시다시피 일, 이 번 메슬로우 엘더퍼, 메슬로우 엘더퍼 비교하는 건 미친 듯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기출문제에 있었던 출제 포인트 외에도 나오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메슬로우도 공부해야 되고 엘더퍼도 비교해야 되고 차이점 공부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런 것들 일, 이 번에 어, 같이 네 개를 보면은 거의 다 채워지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문제에 있는 거, 아, 이건 뭐 똑같이 나오면 정말 기계적으로 맞춰야죠. 음, 그리고 그걸 맞춰놓고 마음의 여유와 어, 시간을 벌어놓고 당연히 좀 본인이 혼동되는 거 있을 수 있어. 좀 고민하면서 소거하면서 풀고, 어, 처음 보는 거 나왔어. 당황하지 말고, 음, 나는 이제 맞출 거 다 맞췄거든. 처음 보는 거? 나만 처음 보나? 모두가 처음 보나. 모두가. 어, 모두가. 여러분들이 그래도 교훈을 얻었던 게 국가직에서 한번 겪어보면서 음, 쉬운 문제는 엄청 쉬웠단 말이에요. 그걸 이제 싹 기계적으로 맞춰놓고 고민하면서 어, 생소한 것들을 대처해 나가신 분들은 생소한 것 절대로 다 틀리지 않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이 맞춰요. 또 그동안 쌓아온 게 있기 때문에 처음 보는 게 나와도 기출문제 소거, 어, 패턴으로 생각보다 많이 맞춰요. 음, 그리고, 그리고 그 중에 일부 틀렸어도 전혀 합격에 지장이 없고요. 왜냐하면 다 같이 어렵고 다 같이 점수가 떨어지니까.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불안한 마음에 마구마구 확장해서 대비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고, 어, 이런 식으로 기초를 탄탄히, 탄탄히 쌓아서, 어, 기출문제부터 탄탄히 쌓아서 마지막까지도 그걸 바탕으로 저와 함께 쥐어짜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어, 복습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습 방법까지 지금 설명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일 회 강의하면서 문제를 예시를 보면서, 어, 우리 가장 마지막 복습, 어, 가장 효율적인 복습 가르쳐 드릴 거예요.